이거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그 타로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김어준 씨 팬도 있을 거고 또 문재인 전 대통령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니까 불편하게 듣지는 마세요. 단 지금에 이렇게 나와서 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 팬이나 자기 세력 그래가면서 거기에서 이 발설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뭔가 어 지금의 정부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자꾸 약하게 만드는 내용이기도 하니까 우려스러워서 지금 다루고 있는 내용이니까요. 이 유튜브의 목적은 무엇인가? 팔 번 흰 카드가 나왔고요. 맞서겠다는 거죠. 듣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뭔가 메시지 이런 것을 전달하겠다. 그리고 사람들을 잘 구슬릴 그럴 마음으로 있다라는 거고요. 그리고 자기들이 그걸로 즐거운 거예요. 더 이렇게 어떤 조직적으로 자기들의 어떤 재밌거리이기도 합니다. 문재인 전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 흔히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그쪽 그 라인들, 그 사람들을 위한 방송, 이 방송을 통해서 이재명 정부를 응원할 생각이 있나? 다음 대통령은 자기 쪽으로 세우겠다 같은 마음입니다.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할 생각은 없다. 조국을 응원하기 위함인가? 이 사람을 다시 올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네, 띄워주고 싶은 정청래 의원을 키워, 키워줄 생각이 있나? 어느 정도까지 판 깔고 그만둬야 될 사람으로 보이는데? 정청래는 어느 정도까지는 해먹게 하고 희생시킬 사람으로 보여지는 모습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머리에서 나왔을까?